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천사십일 쪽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우리 이사야 육십 장 우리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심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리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깊은 빛을 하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귀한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하나님 전하는 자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듣는 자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도우사 수락과 그룹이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둠과 흑암이 물러가게 하시고 천군천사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설교를 듣는 성도들에게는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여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바다의 부와 재물이 네게 옴이라 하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어, 축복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에게도 자주자주 읽으라고 했지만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깊이 있게 설교를 하고자 어저께도 라이브 끝나고 어, 설교 준비하면서 두 시간 반 정도 기도하고 한 두 시 반에 잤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한 편의 설교가 나가기까지는 어, 정말 어, 성도들에게 어, 깨닫는 은혜와 들리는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오늘 설교를 위해서 하나님 바다의 부와 재물이 네게 오니라 하는 제목을 붙여봤는데 하나님이 그러지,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랬죠. 처음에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는 것은 우리의 심령을 말하는 거야. 어, 일어나라. 어? 네, 네가 왜 마음이 가라앉았느냐? 어? 내 심령이 왜 슬퍼하며 네가 가라앉았느냐? 일어나라. 일어나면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실 것이다. 일어나라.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일어나라. 이것은 우리의 심령이 일어날 때 복을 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심령이 일어나지 않은 사람은 축복을 받기가 힘들어요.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왜 일어나지 못하냐. 일어나라. 이것은 마음을 일어나라 라는 거예요. 마음을.
우리가 세상에 우리가 우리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절망하고 또 후회하고 또 지난 날을 후회하고 아무 소용이 없어. 그리고 일어나지 못하고 내 심령이 깊은 바닥에 깔아앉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바다의 부가 네게로 옴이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물고기같이 물 위에 떠야 돼. 그리고 입을 벌려야 돼. 그래야 산소를 먹고 물고기가 산 것처럼 우리는 영적으로 일어서야 되고 수면의 깊은 가, 깊은 곳에 땅에 가라앉, 물고기가 가라앉으면 썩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른 고기들이 와서 다 뜯어먹어. 우리가 가라앉으면, 우리의 심령이 수면에 가라앉으면 우리를 뜯어먹는 거는 마귀밖에 없어요. 우리의 심령과 육체와 우리의 모든 생활을 다 뜯어먹으려고 덤벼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수면 위에 바다의 부가 있다 그랬잖아요. 바다의 부는 마음을 넓게 가지라는 거예요. 마음을 넓게 갖고 수면에 가라앉지 말고 위로 올라와야 되잖아요. 위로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비교해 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꽁지 떨어지고 어, 눈깔 빠지고 비늘 떨어진 거는 우리가 상품 가치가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백성도 마찬가지야. 바다의 부가 네게 있으니 너의 심령이 일어나라. 이게 좀 일어나면 하나님의 빛의 영광이 너를 축복하리라. 그거를 바다의 부로 어, 설명해 준 거야. 그러니까 아, 내가 바다의 부를 내가 축복을 받으려면 내가 누구 때문에 내가 누구 때문에 원망하면서 내 심령이 깔아앉으면 안 되지. 내 삶을 내가 복이 돼야 되잖아. 내 인생은 내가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가라앉을수록 심령이 가라앉을수록 가라앉을수록 마귀들은 나를 와서 뜯어먹으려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힘을 내서 오늘도 밑에 가라앉았던 내 심령이 내가 일어나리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어나리라. 에? 내 인생의 삶의 목적을 향해서 내가 일어나리라. 내가 어, 태어난 목적은 하나님 앞에 사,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에게 인간으로 살아가라는 존재감을 줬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바다의 부를 내가 누리며 또 하나님이 일어나라 했으니까 열방의 재물을 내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일어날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는 거야. 심령이 일어날 때. 봐봐. 아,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 집안에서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계속 심령이 깔아앉아가지고 의지가 없어. 일할 의지도 없어. 배울 의지도 없어. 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어. 이게 심령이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이 산마루무지개 방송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다의 부가 오려면 일어나야 돼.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다는 넓잖아요. 그래서 와, 하나님의 은혜가 바다보다 정말 크고 부모님의 은혜가 바다보다 크고 또 나에게 정말 은혜를 입은 사람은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은 바다같이 넓어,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바다같이 넓어야 돼. 우리의 마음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바다의 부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어 아주 옹졸하게 작아지면 안 돼요. 바다의 부가 내게 있으니까 넓은 태평양 같은 바다를 바라봐야 돼요. 미국 가면서 태평양을 비행기 안에서 내려보니까 바다가 끝이 없다는 걸 느꼈어요. 세상에 가도 가도 바다야. 가도 가도 바다인데 그런 생각이 오더라고. 다 내려놓게 되는데 무엇을 생각하면 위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소망이 있고 꿈이 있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비전이 있고 빛이 내게 들어오는 것이 느껴져. 그런데 바다 깊은 수면을 보면 두려워. 어, 물에 깊은 수면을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두려운 거야. 그런데 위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일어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랬어요? 여기 보니까 어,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며 오직 여호와께서 네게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그랬어요. 그리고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광명으로 나오, 나오기 위해서는 기도 외에는 없어요. 찬송 외에는 없어요. 믿음 외에는 없어요. 은혜, 은혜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의 강, 강, 그, 그 빛을 어떻게 나갈 수 있겠어요? 그 찬란한 빛을 우리가 어떻게 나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다. 땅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슬픔과 걱정과 근심과 질병과 재앙과 전쟁은 어둠이 땅을 덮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우리가 사는 환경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서도 내가 여기에서 어둠이 덮을 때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의 어둠이. 이 어둠에 내 심령의 밭이 땅이야. 내 마음 밭이 땅이란 말이야. 근데 내 마음 밭에 어둠이 덮을 때가 있어요. 이 어둠에 덮였을 때에 만민을 가리우리니, 많은 사람이 슬픔에 잠기고 많은 사람이 근심에 눌리고 많은 사람이 괴로움과 두려움에 이게 잠긴 것은 어둠이 잠긴 거야. 어둠이 어둠이 덮은 거야. 그러니까 어둠에 덮인 것을 벗겨져야 축복이 오는 거야. 예, 그래서 아, 만민이 어둠에 가려 있지만 할렐루야. 예, 많은 사람이 어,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오리라 그랬어요. 캄캄함이 만민을. 그러니까는 우리가 캄캄한 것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이 캄캄해져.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이 들어와서 바다의 부를 나에게 축복할 거야. 열방의 재물로 나를 축복할 거야. 나에게 꿈을 실어줄 거야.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줄 거야. 의지를 줄 거야. 미래, 미, 미, 내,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늘에 최선을 다해서 살자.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 오늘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열심히 하며 살자. 이러는 사람들은 매일같이 캄캄함에 만민을 가리워도 그 사람에게는 해피한 거야. 얼굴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아, 마음이 밝으니까 얼굴도 밝고 눈이 밝고 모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어둠에 눌려있고 심령에 눌려있고 그런데 그 사람은 어둠에 눌려있지 않고 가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빛을 바라고 있는 거야. 그 빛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그의 심령에 살아있기 때문에 빛이 그의 심령의 어둠을 걷어준 거야. 근심을 덮었던 거를 걷어준 거야. 슬퍼, 슬퍼할 수밖에 없던 환경을 걷어준 거야. 불안과 초조, 염려 이런 것을 다 어둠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그에게 들어가면서 다 걷어준 거야. 근데 지금 봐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어둠이 덮게 돼 있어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을 봐요. 어둠의 땅을 덮잖아요. 계속해서 뭐, 무엇을 먹고 살아갈까? 어? 뭐 어떻게 살아갈까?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초조와 내일의 미래의 자녀들의 앞날을 위해서 어둠이 계속해서 불안, 초조와 덮음, 덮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즘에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 그 심령에 믿음의 빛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희망이 없고 어둠에 눌려 있어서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녀들이 마음을 용기를 갖고 일어나, 일어섰으면 좋겠는데 부모가 바라보기에는 다 뭐든지 의욕을 갖고 일어섰으면 좋겠는데 마음이 일어서지 못하니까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 어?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어? 무서운 거예요. 어둠이 덮여 있으니까는 아무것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내 심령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일어나면 하나님의 어둠을 다 걷어주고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 보겠습니다. 자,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네 눈으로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발하며 내 마음이 놀라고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이 내게로 옴이라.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내 마음이 놀라고 화창하리니 그랬어요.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면 화창할 일이 없어요. 만민을 어둠이 땅을 덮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마음이 화창해지는 거야. 꿈이 생기고 어, 은혜가 은혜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맡기는 믿음 생활 속에서 우리가 마음이 화창해지는 거예요. 그 은혜 받는 사람들은 은혜 받고 나면 얼굴이 환해지잖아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 그의 심령에 들어가면서 심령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빛이 들어갔고 말씀의 소망의 빛이 들어갔고 은혜의 빛이 들어갔고 모든 의지와 소망과 삶의 목표가 쓰니까 얼굴이 환하게 빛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일어나라 그랬어요. 일어나라. 제일 중요한 건 첫물에 일어나라. 내 심령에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일어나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보겠습니다. 아, 팔 절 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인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금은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이르러 하며 이스라엘 거룩한 들에게 드리는 한 자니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에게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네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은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아멘. 이게 보니까 하나님의 이게 문이 열리잖아요. 축복의 문이 열리면 모든 것이 우리가 사랑과 관계 속에서 물질이 돌아가요. 그래서 열방의 재물이 우리에게 부와 영화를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게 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야. 우리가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직장을 다니든 이게 하나님의 우리의 축복의 문이 열리면은 그냥 모든 것이 그의 이방의 재물이라잖아. 그들의 소유, 그들이 소중하게 여겼던 거, 그들이 갖고 있던 거, 이것이 그냥 감동으로 우리에게 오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움직임의 감동으로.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메추리아 만나를 먹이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우리에게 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복을 받으려면 우리 심령들이, 우리 성도들이 먼저 일어나야 되고, 우리 청년들이 일어나야 되고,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고, 열방의 나라의 재물이 지혜로 오는 거야. 지혜. 참 뛰어난 사람이다 하면서 그 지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열방의 재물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여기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괴롭히던 자들의 자손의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앞에 엎드려 너를 일으켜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전에는 네가 버림을 당했으며 미움을 당했으므로 네게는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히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리니 그랬어요. 봐봐, 전에는 초라한 사람이었어. 전에는, 전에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어. 정말 아무것도 가진 자가 없었어. 근데 하나님이 뭐라 했어? 너를 괴롭히던 자들이 그의 몸을 굽혀 그랬잖아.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앞에 엎드리며 그랬어요. 이것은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인 거야. 지난날에는 심령이 밟히고 이렇게 여기 가도 밟히고 저기 가도 밟히고 여기 가도 무시당하고 저기 가도 무시당했던 그런 저거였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빛의 축복이 부의, 부와 열방의 재물을 받으니까 가진 자가 되잖아요. 그전에는 가진 자가 아니었어요. 복을 받지 못해서 가진 자가 없었어. 그러면 우리가 갖지 못하면 어디 가든지 민폐가 되고 뭔가, 뭔가 이게 사람들이 꺼리껴. 근데 부함과 가진 자가 되면은 그들이 와서 엎드린다는 것은 마음을 숙인다는 거야. 그에게 마음을 숙인다는 거야. 그래서 가진 자의 힘이 이만큼 큰 거야. 복받은 자의 힘이 이렇게 큰 거야. 마음을 숙인다는 거야. 잘 되고 형통하고 가, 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잖아. 재물도 가지고 있어. 명예도 가지고 있어. 권력도 가지고 있어. 모든 걸 가진 자 옆에 마음을 숙이게 돼 있어. 그전에는 무시했던 사람들이 지난날에는 무시하고 짓밟았던 사람들이 마음을 숙여 그에게 어떻게 됐어요? 마음을 숙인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했으며 그랬잖아요. 지난날에는 버림을 당했어. 그때 내가 몰라봤어. 이렇게 잘 살 줄 몰라봤어. 어? 이렇게 잘 될 줄 몰라봤어. 그걸 알았더라면 내가 무시하지 않았을 텐데. 어? 내가 이렇게 어, 잘 될 줄 알고 이렇게 성공할 줄 알고 이랬으면 무시하지 않았을 텐데 전에는 몰랐어. 그 전에 제가 이제 우리가 어려, 어렵게 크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면은 우리 이모가 그런 데로 살았어요. 가면은 저 그짓대들 왔다고 쟤네들 밥 얻어 먹으러 왔다고 이렇게 듣는데 이렇게 상처가 되는 말을 했어. 결국은 어, 어떻게 됐어요? 자기의 모든 소유가 없고 주변에 사람이 없고 혼자 남다 보니까 내가 이제 절, 이게 성장하잖아요. 신앙도 성장하고 모든 게 안정감을 차니까 조카지만 숙이더라고. 왜냐면 의지할 데가 없거든. 그러니까 수, 마음을 숙이고 마음이 숙이고 그래서 내가 이모 왜 그 전에 그랬어 나한테? 왜 나한테 왜 그렇게 어, 무시했어? 우리 가난하다고 거짓대들이라고 왜 그랬어? 내가 뭐 그때는 철이 없었어. 몰랐어. 이모가 그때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그랬어요. 근데 결국은 그 마음을 숙여서 제 손에서 어, 노후를 보내다가 하늘나라 가, 편안하게 가셨지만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하나님께서 지난날에는 버림을 당했고 무시를 당했지만 하나님의 내가 너를 영원히 아름다움으로 대대의 기쁨이 되리라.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대대의 기쁨이 되는 거야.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었으면 우리 안에 평안이 있잖아요. 그 복 받은 거예요. 내 안에 행복이 있잖아요. 복 받은 거예요. 오늘 내가 누울 곳이 있으면 복 받은 거야. 내가 누울 곳이 있으면 복 받은 거야. 그리고 내가 일용할 양식이 오늘 있으면 복 받은 거예요. 헐벗지 않은 것은 복 받은 거예요. 그래도 지난날에는 나를 무시하고 질받고 경멸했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나를 존경하고 인정해주고 하는 그런 것은 어디서 내 안에서 복이 오는가? 내가 바다 같은 마음을 갖게 된 거야. 바다 같은 마음을. 그리고 수면에 깔아앉지 않고 나는 일어서리라. 내가 넓은 마음으로 일어서서 그들이 나에게 마음을 숙이게끔 내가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어떤 사람으로 변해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이야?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마음이 일어나야 될 거는 거야. 어떤 마음으로? 악한 마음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구를 쳐 죽여야지, 싸워야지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의로운 마음으로 일어나야 되는 거야. 마음의 넓은 마음으로 바다 같은 넓은 마음으로 일어나야 되는 거야. 그랬을 때 하나님의 바다의 부가 오고 열방의 재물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이제 그때 당시에 굉장히 이제 어렵고 힘든데 우리 이모가 나한테 잘하려고 바바리도 사주고 뭐 그냥 하여튼간에 뭔가 이렇게 막 감동이 오는 거야. 그때 당시에는 처음으로 이제 바바리를 입어봤는데 야, 내가 너한테 사주는 게 나의 기쁨이야. 내가 너한테 뭐 해주는 게 나의 기쁨이야. 이거 누가 했을까? 하나님이 이방의, 이방의 나라의 재물을 우리에게 사용하는 거야. 악인의 재물을 누구를 위해서 써요? 의인을 위해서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 이방 나라의 재물을 하나님이 갖다 입히고 먹이고 또 하나님께서 지난날에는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했지만 그가 마음을 숙이고 그게 그가 마음에 숙이는 걸 보여. 어쩔 줄 몰라 쩔쩔매는 게 보여. 아무 소리 안 해도 마음을 숙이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복받은 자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아, 우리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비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하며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이 날이 끝날 것이니라. 뭐라 그랬어요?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다. 응? 일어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야. 그러니까 이 말씀의 이 깊이를 알면, 와, 지난날엔 슬픈 날이 많았어요. 어? 지난날엔 슬픈 날이 말고 힘든 날이 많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들어오니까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다.
아멘.
진짜 하나, 내 심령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들어오니까 슬픈 날들이 다 끝나더라고요.
아멘.
괴로운 날들이 끝나.
아멘.
그게 복받은 거예요.
아멘.
바다에 부가 오고 열방의 재물이 내게 오고 많은 사람이 나에게 천대하고 무시했던 사람이 나에게 마음을 숙이고, 에?
아멘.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슬픈 날이 끝나고 괴로운 날이 끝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이 돼 주시는 거예요. 에? 어둠은 물러가고 우리의 심령의 어둠에 얼마나 가려져 있었을까요.
아멘.
근데 내가 일어나니까 빛이 들어오는 거야.
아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빛이 들어와서 어둠이 물러가겠어. 나를 괴롭혔던 어둠이 있잖아요. 질병과 감정의 싸움에 어둠이 다 물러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바다의 부와 열방의 재물에 축복이 네게로 옴이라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설교를 들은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일어나기를 바래요. 목사님의 마음이 일어나길 바래. 축복으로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일어나길 바래요.
아멘.
하나님의 여호와의 성령의 빛이 그 안에 어둠이 물러가고 심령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슬픔과 아픔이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이 아, 끝나는 날이다.
아멘.
그래서 슬픔이 끝나고 걱정과 두려움이 다 끝나고 하나님의 복이 열방의 재물로 부와 바다의 부와 재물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온다는 것을 명심하고 가라앉았던 심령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열방의 재물